안녕하세요. 온라인 쇼핑몰 공급팜을 12년째 운영하고 있는 남정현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한판촉 본사를 통해서 판촉물 창업을 시작하게 된 이야기와 운영 경험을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제가 대한판촉과 인연을 맺게 된 거는 2016년도였습니다. 그 당시에 우연히 연예인 팬클럽에서 텀블러 대량 구매를 하고 싶다고 저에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인쇄가 가능한 텀블러를 찾기 위해 여러 곳을 알아보던 중에 대한판촉에서 제가 찾던 제품을 알게 되었고 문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문의받는 제품들이 대한판촉 쇼핑몰에 있다는 걸 보고 쇼핑몰 창업이 가능하냐고 직접 문의를 해봤어요. 저도 그 당시에 알지 못했던 판촉물 사이트 창업이 굉장히 쉬워서 많이 놀랐습니다. 제가 대한판촉을 선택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 소자본 무재고를 위탁 판매 시스템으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고객을 유치하고 고객 상담을 잘하게 되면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바로 진행을 했습니다. 비용은 단돈 96만 원이었는데 저는 96만 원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판촉물 사이트의 특징상 한 건만 해도 대량 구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 달에 몇 건만 해도 내가 투자한 비용은 다 회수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쇼핑몰을 운영할 때 가장 힘든 게 상품 업로드 그리고 상품 관리예요. 대한판촉물 사이트를 운영하게 되면은 내가 직접 사이트의 제품들을 관리하거나 업로드하지 않아도 많은 공급사들의 제품이 자동으로 업로드가 되고 품절이 됩니다. 정말 이거는 너무 획기적인 시스템이어서 저는 그 당시 많이 놀랐어요. 그래서 지금도 꾸준하게 공급팜 디포트라는 상호를 이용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트를 이용하다 보면은 공장의 전화번호나 공장의 위치나 이런 게 투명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고객과 상담할 시에 굉장히 자신감 있게 상담할 수 있었습니다. 대한판촉물 사업에 필요한 운영 노하우와 체계적인 시스템, 그리고 차별화된 홈페이지의 디자인은 96만 원이라는 비용이 아깝지 않더라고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제가 대한판촉을 선택한 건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판촉물 창업을 고민 중이시라면 대한판촉과 함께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